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라이드 오가나입니다. 아, 요즘 날씨 정말 덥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해외를 다녀왔는데 어, 좀 시원한 나라를 갔다 왔거든요. 근데 한국에 들어오니까 정말 미친 듯이 덥더라고요. 그래서 이 더위를 잘 이겨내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희 이제 오가나셀 피부과에는 총 네 개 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담 본점, 동대문점, 잠실점, 마곡점 이렇게 총 네 개 지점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총 열다섯 분의 이제 피부과 전문의 원장님들이 다 모인 건 사실 처음이거든요. 처음으로 모두 한 자리에 모여서 회식을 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만큼 되게 뜻깊은 자리였는데 회식 장소는 바로 마장동에 위치한 본앤브레드입니다. 네, 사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도 사실 그 뭐지 한우 오마카세가 원조가 사실 본앤브레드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본앤브레드를 본따서 더블유가나도 탄생했고, 물론 스타일이 좀 다르긴 하지만 탄생도 했고, 그리고 또 열다섯 명이라는 그 이제 인원이 한 자리에서 얼굴 보고 밥 먹는 자리가 사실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장소 섭외하는 그런 차원에서, 그리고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본앤브레드를 거의 한 팔 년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녀오고 정말 오랜만에 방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본앤브레드가 이제 신관이라 그래서 신축 건물에 지금서 운영이 되는데, 사실 예전에는 그 마장동 그 시장 안에 이제 이 층에서 처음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그 본앤브레드 오리지널, 즉 구관이죠. 그쪽에 이제 다시 인테리어를 하고 문을 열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번엔 꼭 한번 가봐야겠다 싶어서도 다녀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정리를 하면은 예전의 추억을 향수하는 그런 마음 플러스 이제 원장님들 열다섯 분이 한 자리에 모여서 회식하는 그런 날입니다. 어, 시장 안에 이제 본앤브레드가 되게 정겹게 있는데 예전 느낌은 아니었어요. 확실히 이제 새롭게 인테리어 돼서 정말 좀 약간 세련된 그 모던한 느낌이 좀 강했고, 워낙에 이 대표님이 그 인테리어 쪽에 되게 어떻게 보면은 노하우가 좀 있으시고 취향이 좀 되게 좋으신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인테리어가 되게 잘 나왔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그리고 일 층으로 들어서면은 이제 우드 파이어라는 장르가 나타나는데, 이때 이제 직접 고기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어 내가 이제 선택한 부위를 정말 이 우드 나무로 불을 피워서 이렇게 직접 구워, 구워주는, 그리고 이제 약간 드라이 에이징 고기를 좀 사용한다고 해요. 일 층에서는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변형된 형태의 파인 다이닝 형태의 이제 한우 오마카세가 펼쳐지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기존 본앤브레드도 사실 저렴하진 않았는데 가격도 좀 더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이 층 공간이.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층에서 저희가 이제 회식을 하게 됐고, 테이블은 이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최대한 열다섯 명 정도가 함께 이제 앉을 수 있고, 어디서든 셰프님들이 요리하는 모습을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불맛, 향, 손놀림까지 다 느껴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본앤브레드 오리지널 음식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총 열여덟 개 코스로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본앤브레드가 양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 오리지널은 기존보다는 양은 살짝 줄어들고 대신 이제 요리들이 좀 더 다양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퀄리티가 올라간 느낌을 좀 받았어요. 식사에 앞서서 이제 셰프님들이 오늘의 소고기 부위들을 설명해 주시는데 고기 퀄리티가 꽤 좋았어요. 그래서 눈으로만 봐도 고기 퀄리티가 좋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테이블 안쪽 편에는 특이하게 이제 고기를 꼬치처럼 꽂아서 천천히 구울 수 있는 화로도 있고, 어, 기존보다는 확실히 좀 더 다양한 조리법을 사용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또 근데 한편으로는 약간 구이 형태의 고기를 먹고 싶어서 간 건데 조금 너무나 좀 다양해서 한편으로 조금 아쉬움도 좀 있긴 했습니다. 어, 본앤브레드 오리지널의 코스 구성은 조금 특별했는데 단순히 이제 고기가 많이 나오는 집이 아니라 한 마리의 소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순서대로 음, 맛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한 마리를 온전히 다 먹는다, 그런 경험을 주는 그런 오마카세 구성이었습니다. 어, 코스의 시작은 소머리 육수와 머릿고기입니다. 고기를 따뜻한 육수에 담가 한 입 먹는 순간에 약간 해장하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그래서 간이 거의 없어요. 되게 싱거운데 천연재료로 감칠맛을 냈는데 어, 나쁘지 않았어요. 느낌이 되게 좋았고요. 다음은 이제 꾸리살 육회가 나왔습니다. 이름이 좀 어려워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뭐 암튼 그렇대요. 그래서 이런 진한 크림 위에 이제 꾸리살을 얹었고 캐비어를 듬뿍 올려서 완성한 요리인데 어, 입에 딱 넣는 순간 어, 치즈의 고소함과 그리고 캐비어의 그 풍미, 그리고 고기의 식감이 어우러져서 와, 임팩트 있었어요. 이거 되게 임팩트 있었어. 음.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셰프님들이 이제 직접 고기를 구워내주는 모습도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는데 사실 이날은 뭐 원장님들이랑 얘기하느라고 엄청 자세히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나온 거는 직접 만든 샤퀴테리예요. 샤퀴테리 여러분 아시죠? 이제 와인 안주로 좀 되게 이제 많이 흔하게 알려진 그런 약간 구성인데 예쁘게 슬라이스된 고기들이 한 줄로 세팅돼 있고 왼쪽부터 차례대로 이제 맛보면 되는 구성으로 돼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오른쪽에 있던 체리와 곁들인 차돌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샤퀴테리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왜냐면은 사실 뻔하거든요. 약간 좀 짜고 햄맛 나는 약간 그런 고기들인데 여긴 아니에요. 직접 만들어서 와, 이거 싸가고 싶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샤퀴테리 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와인이랑도 되게 잘 어울렸고 샴페인이나 뭐 화이트 와인, 뭐 레드 와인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안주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인 고기 구이가 시작이 됩니다. 이번 순서는 샤토브리앙입니다. 샤토브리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심 중에서 되게 조금 나오는 그런 부위를 우리가 샤토브리앙이라고 이제 명명하는데, 여기에 이제 서머 트러플 그리고 윈터 트러플 이제 두 가지 트러플을 동시에 올려서 풍미를 완전 최대로 끌어올렸어요. 뭔가 사실 윈터 트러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초콜릿 향이 난다는 설명, 그리고 이제 서머 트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은한 밤 향이 난다는 설명이 있는데, 사실 뭐 저는 큰 차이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샤토브리앙 부위랑 되게 잘 어울렸다, 고소했다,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겉면을 아주 바삭하게 구운 채끝 부위가 나왔습니다. 채끝 여러분 다들 좋아하시죠? 기름기가 정말 많고 이제 채끝 특유의 풍미가 있잖아요. 먹는 순간에 사실 도파민 빵빵빵 터지고 이제 행복 회로가 돌아가는데, 약간 느끼한 그 채끝의 단점을 이제 마늘종 퓨레와 그리고 이제 들기름에 구운 마늘종이 싹 잡아주는 그런 조합이었습니다. 그래서 밸런스가 좋은 그런 구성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나온 우니 그리고 이제 대저토마토는 고기 사이에서 입을 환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해산물의 풍미 그리고 토마토의 산미가 고기 사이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근데 역시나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죠. 오늘 개인적으로 일 등은 바로 안창살입니다. 개인적으로 평생에 가장 좋아하는 소고기 부위이기도 한데, 이 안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의 횡격막 부위, 그러니까 즉 이제 장기를 내장을 싸고 있는 그런 부위예요. 그래서 어, 돼지로 치면 약간 갈매기살이다 뭐 이렇게 비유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소량 나오는 그런 부위고요. 딱 무, 무는 순간에 이 특유의 식감 그리고 육향, 육즙 이런 것들이 동시에 팍 하고 터지는 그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이건 아 미쳤다 이런 말밖에 안 나오는 그런 맛인데, 어, 본앤브레드가 워낙 고기 관리를 잘하다 보니까 이 한 점으로 딱 안창살이 좀 임팩트가 있게 다가온 것 같아요. 다음은 살치살입니다. 살치살 역시 채끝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기름짐이 끝판인 그런 부위인데 예쁘게 이제 뼈에 감싸서 플레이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뭔가 좀 굉장히 좀 파인 다이닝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 실제로도 잘 어울려서 약간 눈도 즐겁고 맛도 즐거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괜찮았어요. 다음은 이제 늑간살입니다. 늑간살은 약간 이제 아주 가볍게 튀김옷을 입혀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늑간살을 이렇게 바삭하게 튀겨내는 건 처음 먹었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나온 거는 조금 더 특별한 부위였는데 마장동 정육사분들이 발골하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먹는다는 특수차돌 부위였어요. 어, 서양에서는 부처스컷이라 불리는 토시살이랑 함께 나왔는데, 토시살 같은 경우에 특유의 쫄깃한 식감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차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이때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찜요리 위에 얹혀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조합이 되게 특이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 그런 맛이었어요. 어, 그 다음은 보만두라는 게 나왔는데 업진살을 가득 넣은 만두예요. 거기에 이제 샥스핀까지 올라가 있어서 약간 보양식 같은 느낌이고 좀 술 먹는데 중간에 해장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부위는 우설인데요. 우설은 이제 무려 두 시간 동안 짚불과 그릴을 오가면서 정성껏 구웠다라고 정보를 받았어요. 근데 겉은 되게 바삭한데 약간 속은 되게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건 식사인데, 보통 이제 본앤브레드 반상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갈비 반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밥이 정말 윤기가 흘러서 정말 고슬고슬한 맛있는 밥이고요. 거기에 이제 보리굴비, 고기, 게장, 장조림까지 이렇게 정말 완벽한 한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디저트류의 음식들이 나왔고, 뭐 전반적으로 구성도 그렇고 양도 그렇고 부족함이 없었는데, 특히 이제 마지막에 나온 햄버거가 너무 맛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오가나셀 피부과 열다섯 명의 피부과 전문의 원장님들과 함께한 본앤브레드 오리지널에서 특별한 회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음식도 좋았고 와인도 되게 좋았고 원장님들이랑 소통하는 시간이 오랜만이라서 더욱더 좋았던 그런 회식이었던 것 같고, 여러분들도 바쁜 일상 속에서 맛있는 걸 먹어가면서 주변 지인분들과 담소를 나눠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무더운 여름 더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